저 다음 주 생일입니다. <laughs>
갑자기?
내 생일이니까 알리고 싶잖아. 그래서 오늘 술 먹으러 감.
그렇지.
오늘 술을 좀 거하게 마실 생각입니다.
오, 감당 가능?
아니.
나 종이컵으로 소주 세 병씩 먹는 남자야.
<laughs>
소주잔 따위는 막지 않아.
너 지금 폭삭 늙었다니까. <laughs>
저희는 족발을 먹으러 갑니다.
족발. 좋아. <laughs> 오늘 여기 갈 겁니다. 최신 족발. 겨자 개 많이 붙네. 오늘의 술.
참이슬.
아우, 세그라반.
저기 발주처에서도 점검 한번 나왔고 다음 주에는 사장이 나온다 했나 그랬던 것 같고.
우리 집 가스 점검도 좀 해주면 안 돼?
그거는 가스 검침 아줌마한테 달라 그래.
족발.
아, 와, 이게 나는 솔로다를 보고 왔거든?
와, 씨, 개 맛있다. 나는 솔로야, 나는 솔로 다야.
나는 나는 솔로인 것 같은데?
근데 왜 계속 나는 솔로다, 너 솔로 맞아, 그래.
아이씨. 이번 화가 진짜 이번 기수가 역대급이거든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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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철님? 영식님?
영식이.
응.
일단은 옥순이란 여자가 있어.
응.
보통 옥순이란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그 기수에서 가장 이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.
음. 그럼 나 나가면 옥순이.
옥순이란 여자애가 나이가 제일 많아. 근데 제일 이쁘고 성격이 그냥 여우도 아니고 구미호야.
구미호야.
어.
꼬리가 아홉 개야.
아, 진짜. 그러니까 나는 솔로 최초로 남자 여섯 명 중에 남자 다섯 명이 옥순이를 선택했어. 그래서 오 대 일 데이트를 했어.
와, 그러면 다른 여자 참가자들은
그러니까 옥순이가 영식이한테 별 보는 거 좋아해? 이러고 어, 진짜 나랑 별 보러 가자 이런 거야.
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
거기에 영식이는 그냥 그게 오박 육 일 촬영이야. 오박 육 일 내내 옥순이만 옥순이만 바라. 그러니까
아, 옥순이가 그랬다고?
옥순이가 영식이한테 별 보는 거 좋아해? 응, 좋아. 나랑 별 보러 가자. 영식이가 옥순이한테 막 대시를 열심히 했다거나 이런 건 아니야. 말도 제대로 못해. 막 너가 막 날 선택해준 거에 막 어안이 벙벙해서 이 말만 몇 번을 하는 거야. 그냥.
어안이 벙벙이라는 말을 너 살면서 쓴 적이 있니?
있기야 한데 잘은 없지.
보통 이제 이렇게 대화할 때, 너희 그 말에 내가 어안이 벙벙해 라는 말은 잘 안 하지 않아?
어, 그지.
근데 그 말을 여자 여섯, 남자 여섯이잖아. 열한 명한테 하고 다닌 거야.
되게 감성적인 사람인가 보다. 아, 근데 나는 그 연애 프로를 못 보겠어.
음, 연애 프로 아니야, 이거. 다큐야.
그 에스엔에스에 계속 올라오는 거 봤거든?
응.
옥순이 님이 예쁘던데?
응. 이쁘긴 이뻐. 딱 형 스타일이야.
어, 맞아. 근데 이제 내 이 작은 견해로 경험을 했을 때 어장을 좀 잘하는 사람들은 두뇌 회전이 빨라.
응. 응. 이,
그리고 이 타이밍에 무슨 말을 해야 얘가 좋아 죽는지를 알아.
어.
근데 그거는 타고나는 거야.
감, 타고난 거야.
어, 진짜 타고나는 거야.
그거는 일단 머리가 좋다고 느낀 게 뭐냐면 광수라는 남자도 그나마 제일 인기가 많은 편에 속해.
재석이 형, 재석이 형!
<laughs> 그 옥순이랑 광수랑 마지막에 데이트를 했는데 옥순이한테 넌지시 했던 말에서 옥순이는 아, 얘 이미 순자 선택했네. 이거를 느꼈어.
연애 경험이 많거나 연애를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.
응. 응.
그러니까 이건 잘생기고 예쁘고를 떠나서 그런 친구들은 얘 나한테 호감 있네 라는 거를 빠르게 캐치해.
응.
그 다음에 재는 거야. 얘를 만날까 말까. 내가 얘한테 호감이 있나? 내가 얘를 만나면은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을까를 캐치를 잘해.
응.
근데 연애를 못하는 애들은 그걸 몰라.
응.
그러니까 내가 호감이 있는 건 당연히 알겠지. 근데 상대방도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를 몰라.
몰라.
그래서 재기만 해.
호감 표시를 해도 모르고 싫다고 표시를 해도 몰라.
아, 그지.
<laughs>
그게 좀 크다. 근데 이게 싫다고 표시를 하면 안 되구나 이러고 그냥 가야 되잖아.
응. 어.
근데 싫다고 표시를 했는데 계속 예전에 이 친구가 나한테 했던 말을 계속 생각을 해.
얘 그때 나한테 이런 말 했는데? 그럼 얘 나 좋아하는 거 아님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, 오늘 기분이 안 좋았나 보다.
이러고 있는 거지. 어. <laughs> 답답해.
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.
답답해지는 거야.
아, 얘 초콜릿 좋아했는데 사다 줘야겠다.
아.
그래서 막 준비를 해, 기름 풀어주려고.
응.
그게 아닌데.
응.
이런 거라니까.
나는 나, 너는 너 어느 정도 있잖아. 왜냐면
난 너고 넌 나야.
난 너고 넌 나야가 아니고 나는 나, 넌 너고.
지코가 석자다 임마. <laughs> 근데 나는 솔직하게 있잖아. 거기 나갈 정도의 용기면 누구를 만나도 만나지 않을까.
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이긴 해.
너 한 내후년에 나가겠다.
창피해서 못 나간다.
근데 방금 들었는데 가능성이 보여.
<laughs> 잠깐만. 우리 과장이 자기가 신청해주겠단다.
제가 구독자가 열네 명입니다. 이 재미없는 거를 왜 <laughs> 열네 명이나.
왜?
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도 힘들 겁니다. 파이팅 합시다.
아, 아, 씨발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
안녕.
친구 만나서 웃고 떠들며 놀자. 하루하루 특별하게 우리가 만드는 거야. 작은 일에도 큰 기쁨을 느끼며 그런 게 인생인지 뭐 별거 있나. 별거 없는 이 인생도 꽤 괜찮아.